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김영도입니다. 이번 시간엔 역사 분야에 대해서 곽장근 선배님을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배님, 그럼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천구백팔십일 년, 예, 지금부터 사십 년 됐네요. 우리 신흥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지금은 군산대학교 역사철학부에서 고고학을 강의하고 있는 곽장근입니다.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역사 분야에 대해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그 사학과 지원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요구되는 소질이나 적성은 무엇이 있는지 알려줄 수 있으신가요?
음, 가장 중요한 것은 열정과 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사라는 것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탐구를 해서 알아낸다는 뜻이 있는 것처럼 그런 것을 이루려면 음, 열정과 도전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본인의 적성이 맞는지 냉철하게 생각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럼 이제 그 역사를 탐구함에 있어 자기주도, 자기주도적으로 탐구할 수 있는 그 애정, 그 열정, 열정과 그다음에 역사를 이제 평생 동안 사랑할 수 있는 그 애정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아, 이거 대단히 중요한 어, 그런 내용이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사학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겪는 어려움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조상들이 남겨놓은 역사 이야기는 대부분 그 한문으로 되어 있어요.
네네.
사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면 어, 고등학교 때 좀 소홀히 했던 한문 공부를 열심히 해야 아, 우리가 그 사학과에서 역사 연구를 아, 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학과에 진학하는 학생들 대부분 겪는 고충이 아, 한문이 좀 부족하다는 점에 있어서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어, 동시에 한문 못지않게 에, 모든 학문 분야가 다 마찬가지일 텐데 영어 공부도 소홀히 해서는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문과 아, 영어는 우리 사학과 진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아, 부분인데 아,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료 해석에 있어 한문과 영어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 제일 이제 중요하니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항상 염두하고 이제 사학과에 지원하면 좋겠다는 말씀이시군요.
음, 그렇죠. 음.
자, 이제 그 다음 질문으로는 이제 사학과가 이제 보통 진출 분야가 많이 협소하다고 이제 많이 학생들 알려져 있는데요. 이제 사학과 학생들의 진출 분야로는 이제 어디 어디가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제 사학과는 엄연히 말씀을 드리면 순수 인문학이죠. 문학, 철학, 역사 중에 이제 한 축이 이제 역사에 해당이 되겠는데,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사학과 졸업을 하게 되면 사회진출이 어렵지 않느냐라는 우려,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뭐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갖고 있죠. 왜냐하면 처음에 말씀드린 열정과 도전을, 도전 정신을 가지고 본인이 열심히 하게 되면 본인이 본래 생각했던 큰 꿈을 이룰 수 있는 곳이 사학과다. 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언론, 교육, 뭐 다양한 분야로 진출해서 자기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과가 저는 사학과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한마디로 역사에 대한 이제 애정만 있으면 이제 역사에 관련된 진출 분야로 이제 마음껏 이제 진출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어이구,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그렇죠.
자, 이제 그럼 다음 질문으로 이제 사극 등 역사적 사실을 주제로 하는 콘텐츠가 지향해야 할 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역사라는 것은 자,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고증을 하고 또 복원을 하는 과정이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에서 역사성에 대한 고증, 또 진정성에 대한 검증, 이런 부분이 바탕에 두어야 사극이 됐던 어떤 분야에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역사성과 진정성에 대한 검증 및 고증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한마디로 이제 콘텐츠가 이제 무조건 상업성 때문에 뭐 이제 고증을 이제 등한시하면 안 된다.
음, 그렇죠.
네, 이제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음.
예, 감사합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사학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이제 대체로 많이 읽는 책이 무엇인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뭐 특별히 추천하고 싶은 책은 없고요. 다독 많이 책을 읽어서 견문을 넓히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굳이 이 자리에서 제가 책 한 권을 소개를 한다면 어, 해초라는 그 역사 소설 책이 있거든요. 여러분, 해초하면 왕호 천축국전을 남긴 신라의 승려 고승일 텐데, 열여섯의 나이에 부처님 가르침을 배우기 위해서 지금도 천삼백 년 전 중국으로 유학길에 오르셨는데, 그 유학을 마치질 못하고 중국에서 이제 입적, 즉 돌아가셨죠.
네. 아, 네.
해초의 생애를 한마디로 저는 정리한다면 열정과 도전이다. 그런 점에서 저는 사학과를 진출하는 학생들한테 꼭 해초 어, 소설은 한번 읽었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앞서 말씀하신 그 사학과를 지원하는 데 있어 제일 필요한 덕목이 이제 열정과 사학과에 대해 사학에 대한 이제 애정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도전. 그렇죠.
이제 그거를 이제 배울 수 있는 책이 이제 대표적인 책으로 해초.
그렇죠. 그런 내용을 담아낸 책이 바로 이제 아, 해초 소설이 되겠는데, 그 소설을 읽다 보면 왕호 천축국, 즉 인도, 또 실크로드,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웠던 고선지, 중국의 무궁무진한 역사 얘기를 직접 만나고 또 그런 걸 통해서 교훈과 지혜를 얻는데 상당히 중요한 아, 그런 책이지 않는가, 그 점에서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아, 아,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저도 벌써 흥미로워지는데 바로 도서관 가서 바로 검색해 보고 싶네요.
<laughs> 음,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역사 교육과 이제 사학과 이제 구체적인 차이점이 무엇이 있는지 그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결국에 이제 진로의 차이가 되겠지요. 아, 역사교육과는 사범대 내에 있는 과가 되겠고, 사학과는 이제 순수 인문학을 배우는 이제 인문대의 과가 있어서 좀 진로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본인이 뭐 역사교육과를 진학했다 하더라도 큰 꿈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면 사학과에 다니는 학생 못지않게 아주 뭐 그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가 있고, 동시에 사학과에 진학한 학생들도 어이 내가 직접 대학에 와서 역사를 공부를 해보니까 내가 가야 할 길이 이게 교육계, 즉 교직이다라고 생각하면 또 그런 과정을 이수해서 그 분야로 진출할 수가 있죠. 해서 굳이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아, 뭐 차이가 굳이 있다고 한다면 진로의 차이 정도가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럼 약간 진로의 차이 정도만 있을 정도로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는 뭐 학과다.
음, 그렇죠. 예.
네, 그런 말씀이시군요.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 질문은 이제 사학과 하면 이제 보통 학생들이 많은 그냥 역사 공부만 하고 이렇게 추상적으로만 이제 알고 있는 학생들이 많은데 사학과에서 주로 하는 활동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사학과 우리 학생들이 하고 있는 활동은 무궁무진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있지요. 우리 조상들이 남겨놓은 흔적인 유적을 찾는 그런 뭐 발굴 및 학술조사에도 적극 참여를 하고 있고, 또 요즘에 많은 축제, 그 다음에 뭐 체험, 뭐 그런 분야에서 아무 주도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크게 기여하고 있는 학생들이 우리 사학과 학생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의외로 그 사학과 진학을 하게 되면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쌓고 또 그런 게 본인이 이제 사회 진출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사학과에서도 이제 많은 이제 다양한 활동이 기다리고 있으니 이제 언제든지 그런 거는 그냥 걱정 없이 그냥 지원을 해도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음, 다양한 활동을. 그렇죠. 어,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그다음으로 이제 선생님께서는 이제 무슨 계기로 그 역사 관련 직업길을 선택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이게 천구백팔십일 년 졸업을 했는데 오면서 생각하니까 사십 년 전이더라고. 그 강산이 네 번 정도 <laughs> 변한 것 같아요, 이게.
네. 아, 엄청 오래됐네요.
그래서 캠퍼스도 일찍 와서 좀 둘러보고 했는데 많은 변화가 있지요. 어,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이제 여덟 반이 있었는데 문과가 두 반, 이과가 여섯 반이었어요. 우리 영도는 지금 문과생이야, 이과생이야?
아, 저 지금 문과생입니다.
아이고 참 행운이 많네. 선생님들 문과를 가고 싶었는데 <laughs> 문과가 두 반밖에 없어서 어, 그렇게 크게 뭐 예기치 않았던 이과에서 이제 공부를 했고, 영도 못지않게 선생님도 어, 고등학교 때 역사에 관심이 좀 많았던 것 같아. 그래서 대학을 진학할 때에 문과 즉 교차 지원을 해서 교차 지원을 해서 대학을 진학을 했죠.
아,
대학에 진학을 해서 이제 고고학의 꿈을 갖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아, 지금은 이제 아직도 뭐 더 열심히 해야 할 부분이 있겠지만 본래 이과에서 대학을 진학할 때 문과로 교차 지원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에, 어쨌든 그때하고 지금은 상황은 많이 좀 다르다고 얘기를 좀 들었어요.
어,
음.
네네. 지금은 완전 이제 문,
지금은 이과가 몇 반 정도 돼요?
지금 이과 여섯 반 정도 됩니다.
음, 그때하고 같구나.
아직도 이제 이과가 좀, 네네.
문과는?
문과는 네 반.
오호, 우리가 다닐 때보다도 문과가 두 반이 늘었네.
네, 이게 좀 뭔가 좀 많아졌습니다.
에,
<laughs> 자, 이제 그럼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이제 역사가 이제 인문학이다 보니까 사 차 산업혁명이 발달하면서 역사가 이제 무슨 관련이 있는지 많이 이제 궁금해 하거든요. 이제 뭐 학생들이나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발달하면서 역사를 다양하게 연구하고 발전시키려는 시도들이 이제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이런 흐름 속에서 그런데 이제 역사의 가치를 훼손시키지 않으면서도 시대 흐름에 맞게 접목시키는 방법이 없을까요?
음. 많이 있지요. 뭐 중요한 것은 전문가, 아, 또는 그 분야의 학자들의 자문을 받아서 검증 고증해서 접목을 해야 하지 않을까. 사 차 산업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지식, 지식의 어떤 집중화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사 차 산업에 있어서 사학과 출신의 어떤 역할은 저는 대단히 중요하다고 봐요. 역사는 이제 기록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역사는 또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쵸.
그런 점에서 사 차 산업에 있어서 우리 사학과 출신의 역할은 아마 중추적인 역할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 차 산업에 맞는 과를 저는 어, 꼽으라고 한다면 뭐 저는 당연히 사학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갖고 있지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그 사 차 산업혁명 속에서 어 뭐 사학과가 이제 여기서 좀 더 이제 발전해 나가는 이제 그런 면이 뭐 Chinese text나 구텐베르크 프로젝트 뭐 이런 것처럼 이제 뭐 방대한 정보를 이제 데이터 데이터베이스화 시키는, 네, 그렇게 사학과가 사 차 사 차 산업혁명이 접목되는 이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자 한자도 이제 자동으로 이제 번역해주는 이제 그런 네, 그런 기능도 되고 있고, 그다음에 뭐 이제 위키라 하죠.
음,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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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위키라 같이 이제 전공자와 이제 비전공자가 서로 이게 또 만날 수 있으면 또 대중화에서도 이제 앞장설 수 있다고 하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아이고, 우리 영도가 사 차 산업의 정말 최고의 전문가다. 아, 바로 핵심을 잘 정리를 해줬고, 예, 그런 내용을 잘 담는 게 저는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네네,
아주 잘 이해를 하고 있네요.
그렇죠. 네, 사 차 산업혁명 속에서 이제 사학과가 이제 기회를 오히려 이제 잡을 수 있다.
예. 이게 역사라는 것은 뭐 기록, 또 기록된 걸 정리하고 또 분석해서 또 복원하는 아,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사 차 산업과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어, 그런 학문 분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네, 그렇죠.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사학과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뭐 사학과 진학을 앞둔 후배들뿐만 아니라 우리 신흥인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얘기는, 제가 인생의 좌우명으로 꼭 어, 동무로 삼고 있는 최고보다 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정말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본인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게 되면 저절로 큰 꿈은 이룬다라는 그 자신감 중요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최고보다 최선을 다하는 우리 신흥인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네요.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곽장근 선배님과 함께 역사 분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신 선배님 감사합니다.
어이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마 <laughs> 열심히 하고 고맙네.
감사합니다.